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이사일팔이공, 이사일팔이공 피씨엘, 바로 피씨엘이라는 기업입니다. 뭐 보셔서도 아시겠지만은 뭐 단기적인 급등세가 지난 구월 달에 형성이 되었었죠. 네, 뭐 물론 그 전에도 분위기가 좀 일시적으로 고개를 들어주면서 어디 만 삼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대까지 상승폭을 키웠지만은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한 차례 지지를 받고 재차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만 팔천 원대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급등해주는 모습이 피력이 된 종목인데, 과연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그리고 어떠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종목은 어떠한 기업인지 한번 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에 대한 개요 간단하게 알아보게 되면 이천팔 년 이월 면역 진단용 체외 진단 의료기기 개발 및 제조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고요. 해당 기업은 삼 차원 에스지 갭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세계 최초로 고위험군 바이러스 신속 진단 제품인 인플루엔자 에이엠비 진단 및 다중 암진단 임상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항원 진단 키트, 유전자 검사 시약 및 치매질환 진단 시약 개발 단계에 있으며 자가 면역 진단 시약 허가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별도 기준 매출액은 무려 칠만 사백삼십 퍼센트가 증가가 됐고요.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을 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 원가율이 상승하고 판관비는 증가했으나 매출 확대에 힘입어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이 되었고요. 영업외 수익이 발생해 당기순이익도 흑자로 전환이 되었다고 합니다. 에스지아이디 서비스를 해외 및 국내 제약사에 제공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글로벌 카탈로그 회사들과의 협의를 통해 본격적인 서비스 출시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포인트는 역시나 코로나십구의 항원 진단 키트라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뭐 지난 삼월달 단기적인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과 어, 비춰서 봤었을 때도 일월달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그때는 우한 바이러스고 불렀던 포지션으로 인해 상승과 하락을 형성해 주면서 이미 이전에도 칠천 원대에서 이만 원대까지 한 차례 급등을 했고요. 그 이후에 좀 쉬어가는 분위기가 연출이 되다가 다시 한번 이 차 그리고 삼 차 상승까지 형성이 되는 모습이 피력이 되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초기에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진단키트 관련된 이슈로 부각이 되면서 좀 급등세를 형성해 주지 않았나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관련된 이슈, 특히나 뭐 칠월 달에도 뭐 의료기기 공급 계약 체결이라든지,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그 이후에도 매출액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는 등 긍정적인 이슈들이 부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꾸준히 의료기기 공급 계약 체결 이슈들이 부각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을 우리가 체크를 해봤더니 역시나 코로나십구 관련된 이슈, 그 중에서도 이 피씨엘이 만들고 있는 항체 진단 키트와 관련해서 미국 식품의약국, 즉 에프디에이의 긴급 사용 승인의 절차를 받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본격적으로 연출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 피씨엘 사측에서 온라인 아이알 간담회를 열고 코로나십구 항체 진단 키트를 미국 시장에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현재 진단키트의 미국 판매를 위해서 미국 에프디에이 이유에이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러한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 연출이 되었고요. 물론 아쉽게 최근에는 살짝쿵 눌렸던 포지션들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여전히 지속적으로 공급계약 체결이 진행이 되고 있는 포지션, 특히나 어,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형성해 주었던 최근에는 역시나 다시 한번 인도시장 공식 등록 소식에 상승세를 견인해 줄 만큼 분위기가 상당히 고조되고 있는 과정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물론 오늘, 어, 추가적으로 좀 지수에 대한 눌림과 함께 이 삼만 오천 원을 이탈해 주었기 때문에 투심적인 부분들이 많이 위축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꼭 아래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